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햇볕도 쬐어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Dawn of Ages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스토리 한번 보고 갈까요? 로마 제국의 마지막 해가 지면서 역사의 여명이 막을 내립니다. 투쟁의 시대에 새로운 여명이 돌아옵니다. 저 뭐야? 글자가 깨졌네? 영웅의 시대, 정복의 시대, 전투의 시대, 그리고 복수의 시대. 여러분은 투쟁과 재난의 이 시대를 이 글자가 이거 뭐야 이거? 건너뛰어 일단. 퍼스트 블러드. 영주님, 저희가 설치한 함정에 산적들이 걸려들었습니다. 요잉. 이 뭐하는 거야? 설정을 누르면은 언어, 품질 요런 것들이 있고. 뭐야? 좀비들이야? 아, 사람 같은데. 피떡. 이거 좀 살짝 잔인하네. 이거 피떡 못 없애나? 어디 보자. 그런 건 안 되는 듯. 어이쿠 아이쿠. 영주님 승리했습니다. 산적들을 다 두드려 팼습니다. 근데 우리 편도 하나 죽었잖아. 안타깝게도. 하이. 승리. 캠프로 한번 가볼까? 영주님, 병사들이 챔피언의 이름을 알고 싶어 합니다. 문명 선택하기. 튜턴족, 프랑크족, 앵글로색슨족, 바이킹족. 다들 무슨 무슨 족 같은 게 있네. <laughs> 외형만 보고 고르자면은 쌍도끼 세 보인다. 바이킹. 특징도 이렇게 볼 수 있네요. 도끼, 집중, 투척. 요게 스킬이야? 오, 스킬이네? 재사용 대기시간도 있고 4개를 던진다. 쌍도끼가 세 보이네. 그냥 선택을 하겠습니다. 교차로의 시험대. 또다시 전투. 이거 뭐 쿨 타임 되면 내가 스킬을 쓰는 건가? 확대 축소, 이동 이렇게 되고 스킬! 그냥 지가 알아서 쓰는 거네. 이겼나? 이겼음. 근데 얘네 도끼 하나씩뿐이 없는데 쌍도끼를 어떻게 날려? 아무튼 승리. 그런 건 중요치 않지. 비늘갑옷 일반, 초심자, 타이틀, 뭐 득템도 하고 그러는 건가? 경험치 얻어서 레벨업 했고, 새로운 기능 체력바. 체력바가 뭔데? 승리했습니다, 영주님. 갑옷을 병사에게 장착시킬 수 있습니다. 병사를 눌러서 갑옷을 장착. 아, 세팅을 하는 거구나 내가. 이 병사 종류의 세팅. 마당 아치볼드. 이 이름도 내가 정하는 건가? 자, 또다시 전투를 해볼까? 어디를 가서 두드려 패볼까? 산적과 침략자. 여기 스테이지 가서 활을 얻을 수 있고 마을 주민 이런 게 오픈되는 것 같은데 가보자. 산적들이겠지? 그리고 체력바를 잘 보라는데 체력바, 얘네 쪽수가 더 많은데? 이걸 어떻게 이겨? 질 것 같은데? 일단은 근딜들 싸우고 승리는 했지만 원딜들이 뒤에서 계속 활을 쏘니까 이 가다가 이기네. 체력이 훨씬 좋아. 그리고 얘 뭐야? 얘가 대장인 것 같은데? 병사들과 대장. 대장이 난가? 아무튼 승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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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겠다. <laughs> 이겼으면 됐어. 전투력차가 많이 나네 뭐. 반곡궁, 궁수가 나올 것 같네. 그리고 캐시안. 거울 갑옷 줍줍. 캠프로 다시 가서 지난주 전투 때 적에게서 활을 걷어들였습니다. 새로운 부대를 활로 무장시키십시오. 오케이. 아, 캐시안이 활부대네. 이렇게 배치를 하고 무기 장착, 활을 장착시켜야지. 손에다가 반곡궁을 장착. 이거 뭐 나중에 아이템 뽑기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장비 뽑기? 장착시켜주고 또다시 전투인가? 다음 스테이지. 정찰병이 적에 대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준비해야지. 기습인가? 장창병들이 있네.
야, 엄청 긴데? 가다가 꼬치가 될 것 같은데? 요, 거의 원딜이야 저 정도면은. 근데 우리에겐 궁수들이 있지롱. 전투력은 아직 내가 훨씬 유리하고. 이거 배속 같은 거 안 되나? 설정도 요거밖에 없고 게임이 뭐 이래 이거. 어? 안돼 안돼. 대장이 체력이 엄청 많네. 승리! 매주의 다리 전투를 승리했다. 그렇게 타격감이 뭐 좋지는 않고 그냥 구경잼 살짝 있고. 레벨 4 새로운 기능 전술카드. 전술카드란 것도 있네. 다음 전투는 악랄한 과린과 맞서게 될 것입니다. 좀 센 애가 나오나? 병영 들어가서 엘릭, 얘는 뭘까? 주먹에다가 장창병 요거를 장착. 업그레이드도 있고 뭐 판매할 수도 있고 그러네. 장착했으면은 전투를 해야지. 양손에 장착 가능? 도끼와 장창 안 되는구나. 그러면 그냥 가. 요렇게 배치했는데 뒤로 빠져야지. 한 중간쯤? 요 정도쯤? 얘네들은 앞에 있고. 오케이, 가자. 요런 전략적인 전투가 가능한 게임이구나. 다음 스테이지 왕좌를 사수하라. 전투력 우세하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것들 영예, 영주, 사목제, 거울갑옷 가자. 전술카드. 요런 게 있구나. 공방, 유용성 카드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대열, 지휘 뭐 요런 특징들이 있는 카드 중에 하나 골라서 전투를 가보자. 뭐 도움이 되겠지. 이게 뭐야? 뭐야 이거? 강중약 뭐 어쩌라는 거야? 봐도 모르겠어. 그냥 가. 전투. 전투력이 높으니까 이기겠지. 모두 적들을 두드러 패라. 그리고 배치가 또 중요하겠네. 상성에 따라서 서로 붙는 위치 요런 것도 고려해갖고 전략을 딱 짜서 배치를 하고 전투를 해야겠네. 근데 이게 화면 최대로 확대한 게 요거, 요거, 요 정도쯤. 우리 병사들이 많이 죽었어. 아쉽게도. 하지만 병사는 소모품일 뿐. <laughs> 게임이니까. 레벨 5. 코인과 잼이란 걸 얻었네. 환영합니다 영주님. 이곳에 정착지를 건설할 것입니다. 아, 이제 본격적인 게임 시작하네. 정착지 건설. 건물도 짓고 막 그러는 게임이네. 야, 메인화면 드디어 나왔다. 목재를 얻어야 되니까 벌목지 건설해주고, 건설 뚝딱뚝딱 완료 됐고, 저기서 목재를 생산하고 마당에 한번 가볼까? 마당에서는 우리 병사들 배치인데 전투 또 가라고? 내 정착지 좀 키우면 안 될까? 이렇게 1장, 2장, 3장, 4장이 있고 1일 임무, 주간 전투, 전설 전투, PVP까지 요런 콘텐츠들이 있네요. 요거 뭐 어쩌라고. 1장 아직 갈 길이 멀었구나. 그리고 난이도도 나뉘어져 있고. 접전 한번 가보자. 전투를 열심히 준비해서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는 게임이네. 뭘 받아볼까? 광란! 저항력은 빠지지만 광란으로 적들을 뚫어 패는 전술 선택해보겠어. 그리고 종족에 따라 또 특징이 다르니까 초반에 선택하는 종족도 중요하겠네 살짝. 물론 이거 뭐 현질하면 강해지겠지. 그냥 현질빨 많이 받을 것 같은데 게임이 뭐. 승리! 이야, 희생이 거의 없었어.
마거리. 아니 생긴 게 왜 이래 근데 캐릭터들이. 그림을 좀 더 성의껏 그려주지. 대충 그린 그림 같아 전체적으로. 연동 실패 뭐야 이거 어쩌라고. 아니 지금까지 게임했는데 설마 날아가는 건 아니겠지? 그런 거면은 게임 삭제하고 그만하지 뭐. 근데 왼쪽 밑에 유저 코드 같은 게 보이네요. 이거 외워서 뭐 어떻게 이어서 할 수 있나? 아무튼 갑자기 연동 실패가 나오면서 초기 화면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는데 처음부터 만약에 게임이 진행된다. 바로 삭제각이지. 그건 아니네 다행히도. 병영 업그레이드 하려면 목재가 필요합니다. 목재를 줍줍 해주고. 병영 어딨어? 땅이 꽤 넓네. 병영을 업그레이드 하면은 추가적인 병사들을 또 키울 수 있고 뭐 그런 거지. 다시 마당으로 가서 카자미르 배치해볼까? 얘는 뭐하는 앤가? 무기는 검을 쓰는 병사들. 그리고 이렇게 필터링해서 볼 수가 있고 장착시켜주고 배치도 해주고. 얘는 검이니까 앞쪽으로 이렇게. 아 근데 이게 전투를 또 하라고? 싫은데? 전술 카드 덱 여러가지가 이렇게 있네요. 교체도 할 수 있고. 그러면은 랜덤하게 나와서 거기서 선택해서 전술을 쓴 그런 방식. 이제 Dawn of Ages를 전 세계에서 만나보세요. 한글이 조금씩 깨져 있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게임 같은데. 상점 어딨어? 상점을 구경해봐야지. 상점이 아직 오픈이 안 됐어. 시장을 건설하여 잠금 해제. 현질템 구경도 못하네. 클랜도 있고 연구도 있고 아이템 판매, 제작, 창고, 무역항 요런 게 있네요. 자원은 자원채집 건물들을 지어서 요렇게 수집을 해주고. 설정 똑같네. 프로필 요렇게 생겼습니다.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 Dawn of Ages 중세 게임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리뷰를 보면은 서버가 구리다는 얘기가 조금 있네요. 채팅도 아직 오픈이 안 됐다고? 돼있지. 대략 이런 게임입니다.